십일구 여순사건 발생 칠십사 주년인 오늘 처음으로 정부가 주최하는 합동 추념식이 광양에서 열렸습니다. 앞서 정부는 칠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희생자 마흔다섯 명과 유족을 공식 인정하기도 했는데요. KBS 순천방송국 연결해 여순사건 유족이신 권종국 선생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여순사건 당시 희생된 아버지의 얼굴도 모른 채 지난 칠십사 년을 살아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최근 정부가 인정하는 여순사건 희생자 유족으로 결정됐는데 소회가 어떠신가요?
예, 먼저 어, 유족으로 인정해 주신 국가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 예, 모든 것이 갖다가 아직까지도 진상 규명을 못 받으신 분들, 이런 사람들을 규제하는데 좀 많은 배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은 여순사건과 관련해서 어떤 사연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예, 지금 태어난 지가 칠십사 년입니다. 나이도 칠십네 살인데 그때 어머니 뱃속에 있고 아버지는 엄마 뱃속에 있는 저를 놔두고, 어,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예, 그때 당시 우리 부락에서도 약 일곱 명 정도, 어, 돌아가셨대요. 일곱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때 영문도 모르고, 어, 그 산 사람들한테 신바람 해줬다고 해가지고, 어, 끌려가가지고 집단으로 학살을 당했습니다.
어, 그동안 그, 어, 부모님 없이 혼자 생활해 오시면서 어떤 것이 가장 그 어렵고 또 슬펐습니까?
어렵고 슬픈 것은 에, 말로는 지금 표현도 못하지요. 어, 저는 에, 삼 대 독자로 해서 에, 할아버지 때부터 독자고 저, 저까지 해갖고 독자로 늘어왔습니다. 그래갖고 누나 동생도 없고 그렇게 외롭게 지금 에, 세상을 살아왔는데요. 제일로 그 과정이란 것은 남다른 엄마 아빠가 계시는데 왜 나는 엄마 아빠가 없는고, 어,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또 모든 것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저를 갖다가 에, 옳은 길로 인도를 한다고 하지만은 세상살이가 만만치를 않아가지고 어렵게 세상을 살았습니다.
네네. 네. 한덕수 국무총리가 오늘 추념식 영상 메시지로 정부의 적극적인 진상규명 의지 등을 밝혔습니다. 어, 유족으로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늦게나마 모든 것을 갖다가 이렇게까지 국가에서 인정을 해주신 데 대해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도 신청을 안 하신 우리 유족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을 예, 발굴이라고 할까요? 어, 이분들을 찾아내가지고 어, 다, 다 진실 규명과 명예회복을 꼭 같이 예, 이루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선생님, 근데 그 신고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왜 신고를 안 하시는 건가요? 아직까지도 연좌제의 어떤 그 두려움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
예, 제가 알기로는 예, 우리 어렸을 적에부터 예, 어르신들이 공부를 하면은 아무 필요가 없다, 공직에도 못 간다 해가지고 예, 가, 가르침도 없었고요. 무조건 땅만 파가지고 먹고 사는 것만 음, 그것을 제일 목표로 삼고 어르신들이 가르침을 받고 컸어요. 저도. 그러는데 그분들이 연좌제에 걸려가지고 그 주위에 있는 분들, 어, 이번 희, 그때 희생당하신 가족들, 이런 분들이 피나는 감시와 여러 가지 이 고통 속에서 남모르게 피나는 하여튼 고통 속에서 살아왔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신고도 지금 어, 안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권 선생님처럼 이번에 처음으로 정부가 희생자와 유족 일부를 인정하긴 했습니다만 지원 제도의 한계로 실제 혜택을 받지는 못하시죠.
예.
여순사건 유족으로서 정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입니까?
우선의 첫째 바람은, 예, 제 바람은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도 신고를 꺼려하고 무서워하고 계시는 우리 유족님들, 첫째 그분들의 신청이 예, 국가 차원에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네.
또 보상이라고, 어, 예를 들어 보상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거는 이 차니까, 예, 그 보상을 우리는 예, 원하지를 않고요. 첫째 명예회복과 예, 모든 진상규명이 빨리 예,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그리고 어, 나이가 이제 칠십이 넘어가지고 팔십칠에 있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어, 이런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그것이나마 진상규명이나마 어, 명예회복하고 받고 눈을 감고 갔으면 한이 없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